국토위에 있다가 법사위로 넘어오면서 바라본 풍경이 솔직히 좀 너무하신다 싶은 때가 많습니다. 여태까지 지금 식사 후에 주고받으신 식사 전부터 공방은 체계자구 심사권하고 관련이 없지 않습니까? 하도 답답해서 제가 2015년에 나왔던 국회법 개정안을 좀 찾아봤어요. 체계자구 심사권안을 법사위에서 폐지하자는 법안이었단 말입니다. 이것이 전부 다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체계자구 위반이다, 이렇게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듣고 그냥 있었는데 그런 건 아니잖아요. 지금 다 얘기가 나와 있던 논점을 가지고 지금 위원회에서 나왔던 얘기를 그대로 지금 반복하고 계시는 것밖에 안 되는데 이런 거는 좀 지양하시고 좀 의결 절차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교섭단체 의원이 아니라서 가급적이면 양당 의원님들께서 갖고 계시는 입장을 존중하고 그 말씀을 좀 듣고 공부를 하는 입장인데요. 제가 법사위로 전입을 온 셈이죠. 근데 국토위에 있다가 법사위로 넘어오면서 바라본 풍경이 솔직히 좀 너무하신다 싶은 때가 많습니다. 체계자구 심사권이라는 게 이게 법사위라는 게 법률가들로 대부분 구성되어 있고 전문적인 영역들을 갖고 있어서 과거 법률에서부터 부여된 거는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에너지 공대를 가지고 여태까지 지금 식사 후에 주고받으신 식사 전부터 공방은 정말 양쪽 다 인정하시다시피 체계자구 심사권하고 관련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사위의 기능 조정 문제가 그전부터 계속 얘기가 됐었고 하도 답답해서 제가 2015년에 나왔던 국회법 개정안을 좀 찾아봤어요. 새누리당 여당이던 시절에 김성태 의원 등 11분이 발의하신 거라고 그래요. 내용에 법률안 등의 심사 체계상 사실상 중복 심사를 하도록 함으로써 법률안 등의 심사에 있어서 효율성을 저해할 뿐만 아니라 각각의 전문적인 소관 상임위원회 의결사항을 부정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될 개연성이 다분한 바 국회 내 별도의 기구를 설치하여 체계 작품에 하나의 해당 상임위원회 자문에 응하도록 함으로써 법률안 등의 심사에 있어 독립된 헌법기관으로서 국회의원의 입법에 관한 권한 및 각각의 해당 상임위원회의 고유 권한을 존중하고 법사위로 하여금 업무의 과다를 지양함과 동시에 고유의 상임위원회 업무에 충실을 기하고자 한다. 체계자구 심사권한을 법사위에서 폐지하자는 법안이었단 말입니다. 21대 들어와서 지금 여당도 마찬가지 당론을 수립하신 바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서 보이는 게 전형적인 모습 아니에요. 왜 국회의원의 입법에 관한 권한을 침해하고 산중위의 입법에 관한 권한을 왜 저희가 무슨 권한으로 지금 이렇게 침해하는 겁니까? 그리고 특별히 여기서 어떤 문제를 지적하면 그것이 다 헌법 위반이 될 수 있다. 이것이 전부 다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체계자구 위반이다. 이렇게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걸 제가 듣고 그냥 있었는데 그런 건 아니잖아요. 지금 다 얘기가 나와 있던 논점을 가지고 지금 제가 보기에 지금 산업부 장관님이나 뭐 지자체나 여야 의원님들께서 산업위원회에서 나왔던 얘기를 그대로 지금 반복하고 계시는 것밖에 안 되는데 이런 거는 좀 지양하시고 좀 의결 절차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